동네 당구인들 참 애환이 많죠. 사연도 많고요. 어, 쓰리쿠션 치다 보면 굉장히 많은 다양한 형태의 플루크샷과 키스, 뭐 안타까움이 변하기도 하고 또 기뻐서 환호를 지르기도 합니다. 저희는 단독으로 세계 최초로, 세계 최초로 아, 플루크샷과 키스샷만을 모아서 중계를 해드리는 코너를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아, 키스 그리고 플루크샷의 사연들 한번 그 두 동호인, 두 동네 동호인들의 그 용호상박, 막상막하의 대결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, 저희는 뭐 다른 중계와 달리 직접 당사자를 불러서 직접 <laughs> 얘기를 듣습니다. 어, 직접 보면 어, 말문이 막히는 거죠. 어, 뭐 늘 그렇듯이 저희들도 프로처럼 뱅킹을 합니다. 아, 뱅킹 자세 좋고요. 굉장히 아름답지 않습니까? 샷 좋고. 네, 성공이 시작되죠. 성공. 아, 이게 그 예쁘게 치면 당연히 포지션이 된다는 건 누구나 다 압니다. 그런 마음으로 치죠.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? 네, 이렇게 빠져나갔습니다. 음, 뭐 그렇지만 뭐 흔들리지 않습니다. 흔들리지 않아요. 뭐 너 그럴 수 있지. 뭐 이런 마음이죠. 어, 시합 시작과 동시에 키스가 <laughs> 엄청나게 쏟아집니다. 뭐 세워치기를 해도 키스, 뭐 또 앞으로 돌려도 키스, 또 뒤돌려치기도 키스, 뭐 키스는 뭐 가리지 않습니다.
이 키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? 응?
형편없네요.
<laughs> 전 좀 기억에 남는 건 어떤 게 남아? 기억에 남는 키스 방금 본 것 중.
기억에 남는 게 <laughs> 기억이 싫네요.
기억하기 싫어.
키스만 있는 게 아닙니다. 키스가 꼭 나쁜 건 아닙니다. 아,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동네 당구인 누구나 사연 하나쯤 있지 않습니까? 키스에 관한 사연. 자, 이 볼이죠. 문제볼. 어, 키스를 활용한 어, 일종의 리버스 샷. 예. 저희가 그 앞서 설명을 해드렸습니까? 두께 이런 거. 당연히 이 동호인 그렇게 연습을 하고 와서 시원하게 아주 자연스럽게 넣은 것처럼 보였습니다마는 사실은 경기가 끝나고 당사자에게 물었더니 얘기가 달랐습니다.
그 횡호씨 쳐가지고 키스 나서 들어갔을 때 어땠어?
전 보고 친 줄 알았어요, 진짜. 그래서 그냥 예, 그 별 감흥이 없어.
아, 보고 친 줄 알았어요?
아, 잘, 너무 잘 치셨구나.
어,
그때 그 키스 이용한 그 한다 했을 때 그걸 전 보고 이제 궤적을 맞춰서 친 줄 알았어요.
어, 어, 어. 음. 근데 나중에 이게 보고 안 친 거라고 보고는 어떻게 생각이 들었어요?
좀 황당했죠. <laughs> 설마 했죠. 아니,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농담인 줄 알았죠.
어.
아, 왜 그러냐면 너무 자연스럽게 쳤고 그, 그 의도대로 들어간 거라 생각했죠.
음. 그러니까 이제 표정이 막 굉장히 그 진지하고 그러면 이거 보고 친 줄 알았을 텐데.
동네 당구는 그렇지 뭐.
이 경기의 최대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는 이 키스가 연속해서 세 번 보시죠. 어. 볼은 한 번 쳤는데 키스가 일 적구 나고 또 일 적구 나고 일 적구가 또 이 적구가 부딪히고 하는, 뭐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부딪히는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한 번 쳐서 세 번의 키스가 난 겁니다.
원래 다 동호인들 다 그렇지 않나요? 이제 하수, 이제 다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막 입문한 사람들 막 배우니까 일단 불안하고 자신감 없은 게 세게 세게 치다 보니까 <laughs> 본의 아니게 자꾸 키스를
아, 동호인. 어. 아니 근데 키스가 이게 <laughs> 지금 방금 같은 경우는 한 번에 그 세 번 난 경우도 있잖아요.
거의 그때 드물죠. 그렇게 알기는.
세계 세계 기록은 몇 개 정도까지 날까? 한 번 쳤을 때.
저는 한 다섯 번까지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얇게 맞으면서 가면서 <laughs> 이제 이제 국가에 다 해서
따라가면서 계속. 어, 따라가면서 다섯 번.
이제 도, 목적지까지 도착했을 때까지 다섯.
<laughs> 목적지 도착까지 다섯 번 키스.
이렇게 많은 경기 중에 많은 키스가 나면 기분이 어떨까요? 뭐 우리 해봐서 알죠. 어, 담담합니다. 이 경기의 하이라이트 역시 백미는 어, 이 플루크샷입니다. 어, 볼을 음, 앞돌려치기 형태를 친 건데요. 앞돌려치기를 쳤는데 일 적구가 쿠션에 맞더니 이 적구와 일 차 키스가 납니다. 그리고 그 사이 이렇게 키스가 난 사이에 수구는 나몰라라 계속 제갈 길을 갑니다. 그래서 원 쿠션, 투 쿠션, 쓰리 쿠션 맞고 포 쿠션을 맞고 돌아오죠. 돌아오는 길에 이게 어디서 나타난 <laughs> 건가요? 또다시 일적구와 자리를 맞바꾸면서 키스가 나죠. 어, 나면서 제갈 길을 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수구가 급선회를 합니다. 급선회. 그래서 아, 일 차 일, 이 적구 키스로 인해서 볼이 막 이 모양새가 위치가 바뀌었는데 그 바뀐 자리를 찾아서 이 키스난 수구가 찾아 들어갑니다. 아, 그리고 쿠션을 맞고 정확히 득점이 됩니다.
그래서 그 볼 자체가 대회 중에 이제 나온 거라면 굉장히 좀 이제 상대 선수 멘탈이 좀 붕괴가 되죠.
붕괴.
근데 이제 저희들은 그냥 즐기려고 이 게임을 치고 이제 노는 거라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당구가 그냥 재밌어서 친 거라.
아. 음. 음.
물론 이기고 지고 뭐 하는 것도 있긴 있겠지만 근데 뭐 저는 그게 크- 승패에 막 연연하는 그게 아니라서 의도치 않게 쪽이 나는 경우 많이 있던데.
음. 음. 아. 키스를 의도한 경우는 거의 없지.
<laughs> 키스 유도해서 뽀록 플루크 친다는 것은 본 거죠.
뭐.
플루크가 아니죠.
어, 경기는 뭐 이렇게, 예, 뭐 생각보다는 키스는 많이 났지만 의외로 플루크샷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점, 그거는 뭐 참 즐겁지 <laughs> 않았습니다. 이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는 뭐 그런 드라마 같은 느낌이 좀 강해서 가급적인 다음에는 좀 플루크샷을 좀 많이 쳐줬으면 좋겠는데 될지 모르겠습니다만, 어, 그러나 경기가 끝나고도 우리 동네 예, 당구인들, 쓰리쿠션 동호인들 전혀 어, 뭐 개의치 않습니다. 늘 있었던 일처럼 받아들이죠. 여러분 즐겁게 치시고 쓰리쿠션 취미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뭐 모두 프로일 수는 없잖아요. 직장 다니고 또 뭐 일하면서 또 재미로 치는 거니까요. 즐겁게 쓰리쿠션 즐기시고 우애를 다지면서 쓰리쿠션 즐기시기 바랍니다. 쓰리쿠션 재밌습니다. 앞으로 어, 세계 최초의 플루크샷과 키스샷 중계 이어지니까 아, 많은 관심 바랍니다. 창의로운 플루크샷은 계속됩니다. 아하 쓰리쿠션입니다.